굿모닝 베트남.
베트남의 최대 휴대폰, 전자제품 소매체 그룹인 모바일월드의 매출이 코로나19 여파에도 불구하고 지난해보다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다. 이는 비대면 거래가 가능한 온라인 쇼핑몰의 매출 증가에 힘입은 결과다. MWG 대표는 최근 화상회의로 열린 주주총회에서 코로나19 유행의 영향을 가장 많이 받은 4월 매출이 지난해 같은 기간 대비 20% 감소했지만 업계 전문가들의 예상치보다는 좋은 성과를 올렸다고 밝혔다. 모바일 월드의 휴대폰 유통 체인인 TGDD와 가전 유통 체인 DM마이산의 매출액은 작년 동기 대비 30% 감소했다. 여름이 늦게 오면서 냉방 가전 판매 실적이 감소하고 사회적 거리두기로 인해 오프라인 매장 영업을 약 2주간 중지했기 때문이다. 이 기간 600개가 넘는 매장이 일시적으로 폐쇄됐다. 하지만 오프라인 상점을 임시 폐쇄하는 동안 온라인 판매는 크게 증가했다. 덕분에 올해 1분기 베트남 전체 스마트폰 구매량은 3.4% 하락했지만 MWG에서는 1.7%만 떨어졌다. 오히려 IT 장비 부문 판매량은 지난해 동기 대비 3배 높은 90% 이상 증가했다. 2020년 1분기 순수익은 지난해 같은 기간에 비해 17% 증가한 2조 9,352억 동에 이르렀으며 순이익은 9% 증가한 1,132억 동에 달했다. 온라인 매출은 2천억 동 이상에 달하여 총 매출의 7%를 차지했다. 세부적으로 TGDD 체인은 온라인 판매 증가로 손실을 최대한 줄인 7%의 마이너스 성장을 기록했으며 DMX는 13%, 소매 유통과 온라인 전자상거래 체인인 BHX는 178% 성장했다.
굿모닝 베트남.